가장 많은 선수가 출전한 보디빌딩 남자부 마이너스 70kg 선수들입니다 아, 선수 입장 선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자, 보디빌딩 남자분 마이너스 70kg에 출전한 선수들입니다. 82번 토크짐 장주영. 화이팅, 화이팅! 83번 보려 휘트니스 김일규. 85번 마크짐 휘트니스 구준호. 86번 한신대학교 권오현. 88번 영수짐 박영진. 89번 비휘트니스 홍헌택 90번 라운 바디핏 문성민 91번 송림체육관 파태석서 93번 고피티 스튜디오 홍준표 94번 짐 퍼스트 피트니스 전찬우 95번 강성원집에 김도현 96번 JDL 백승화 97번 짐 퍼스트 피트니스 유광우 98번 바디 트랜스 짐 최유현 74번 덤벨를 들다 배다솜 <laughs> Biceps. Okay, okay. okay. Ousma, yeah. Eva, front rest break Come side chest. <laughs> <laughs> Postman, back double biceps.

7번 업포미널앤 하이 아, 포스만자 위치 바꿔서 다시 포즈 잡도록 하겠습니다 90번 문성미 선수와 91번 하태석 선수 마주보소 서주십시오 서 위치 이동하겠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선수분들은 왼쪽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자, 선수분들이 많이 힘들 겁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도> 자, 다시 포즈 잡도록 하겠습니다. Front of biceps. Postman. e l b front, rest, p r e s Postman side chest Postman <laughs> back door by spread yeah. Postman triceps, Postman abdominal and thigh. 그만 선수분들 뒤로 가서 비교 심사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대기해 주십시오. thank you 회원 선수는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비교 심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로 82번, 83번, 85번, 88번, 90번, 91번, 94번, 95번, 97번, 74번. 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번 from d o u b l 호스만 번 side c h e s <laughs> <laughs> postman back double biceps postman triceps you <laughs> 포스마, 복도미널 <목소리도> 엔타이선이팅 <앤>, 소수로 <목소리도> 포스마 뒤에서 대기해 주십시오. 2차 비교 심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비교심사입니다. 마이너스 1 0키 마지막 비교심사 호명하는 선수는 앞쪽으로 나와주십시오. 참가번호 83번 85번 88번 90번 91번 95번 biceps 2번 front less press 3번 side chest 선수분들 뒤쪽으로 서주십시오. 줄에 서주십시오. 앞으로 나가주십시오. 뒤쪽에 라인에 맞춰서 주세요 파이팅! 파이팅! 간다! 자, 여러분 이렇게 경쟁이 치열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마, 사더, 백더블 바이셉스. 간다! 파이팅! 파이팅! Four on front back, let's spread. Host you're triceps. 선수들은 모두 앞쪽으로 나와서 포즈 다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모두 포즈 다운. 선수 차렷! 경애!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퇴장해 주십시오.